엘에이 카운티 뮤지엄에서는 삼백 년 복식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반항에서부터 시작해 자유분방함까지 모두 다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넓은 어깨품에 무릎 위까지 오는 긴 자켓이 특징인 주트수트. 천구백사십 년대 하위권층 남성들이 즐겨 입었던 의상입니다. 위아래가 형광색으로 통일된 현대식 정장도 눈에 띕니다. 지난 삼백 년 동안의 동양과 서양 남성들의 패션 스타일을 모은 전시회입니다. 전시된 의상은 모두 이백여 벌 상당. 멋을 넘어 의상에서 지위와 문화, 권력까지 느낄 수 있는 것이 남성 패션의 특징입니다. 전시회 남성 패션 역사 삼백 년은 일요일부터 엘에이 카운티 뮤지엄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To U V A, articles editor of Law Review, impeccable credentials.
소심한 성격에 반듯한 삶을
Jamie's always been the good kid, you know?
Is it still okay if I come this weekend?
살아오던 로스쿨 학생 제이미.
I can't wait to see you.
놀기 좋아하는 사촌 윌과 함께 살게 되면서 마약과 술까지 탐닉하며 인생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Will always knew how to talk. And everyone loved him for it.
여러 편의 단편 영화들로 영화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인 감독 넬슨 킴의 첫 장편 영화 서머 넬슨입니다.
Whatever it was you were looking for, everything you needed was there.
I mean, nothing in the story really happened to me personally, but but it definitely deals with emotional and psychological things that uh, are familiar to me from my twenties.
많은 한인 배우들이 출연하는 영화 썸머 넬슨은 십 일까지 할리우드 아레나 극장에서 상영됩니다.
Jamie? Are you there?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I'm worried about you.